함께 사도신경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를, 우리의 하루를 나아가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용서를 구하게 하시고 품게 하시고 털어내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등불이 흔들리던 것처럼 때로는 연약합니다. 이름 없이 흘러가는 시간 같지만 사람의 눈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에 기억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주님을 위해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이슬처럼 우리의 마음밭을 적시게 하시고 그 말씀 위에 오늘 하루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아멘. 예, 오늘 성경 통독 본문은 느헤미야 십일 장에서 십삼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로 예, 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예, 뒤로는 계속해서 이 사람의 이름이 계속 나옵니다. 어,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나서 성전 안에서 사람들을 십분의 일을 제비를 뽑아서 이제 느헤미야가 이주를 하게 했습니다. 예, 그 십분의 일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제사장도 있고 레위 사람도 있고, 예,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느헤미야 일 장에서 칠 장까지는 성벽 재건, 물리적인 성벽 재건의 모습이 쭉 이어집니다. 일 장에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이제 소식을 듣고 눈물로 기도를 하죠. 그리고 이 장에서는 파송이 됩니다. 삼 장에서는 이제 건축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이 또 쭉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 육 장까지는 이제 성전을 재건하면서 외적 방해도 있었고 내적인 방해도 있었습니다. 외적 방해는 이제 방해한 사람들이 있었고요. 내적으로는 이제 불신이 있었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공동체가 잘 협력해서 성전을 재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칠 장까지의 모습은 그래서 이제 공동체의 협력, 또 사명의 성취, 비전, 리더십 이런 음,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는 이제 영적 재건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영적으로 회복하고 언약이 갱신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율법을 낭독하고 또 백성들이 공동체적으로 회개하고 금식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언약이 갱신되는 그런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십일 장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적으로 회복됐는데 실제적으로 삶이 어떻게 사라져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동체를 어떻게 계속해서 유지해 갈지 또 정비해 나갈지 이런 장면입니다.
어, 지금까지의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외적이든 내적이든 하나님께서는 다시 세우시고 성벽을 세우시고 재건해 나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말씀과 기도로 진짜 회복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어, 본문에서는 이름 없는 헌신자들을 성경에서 다 이렇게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분들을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음, 성벽은 재건되었지만 어, 사람이 다 살고자 하는 곳은 아니었습니다. 활성화가 되지 않았고 아직은 외부의 방해도 있었습니다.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이 거기에 산다는 건 와, 내가 가겠어, 여기 살겠어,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 아, 누가 가야 하지? 내가 가야 할까? 이런 네, 분위기였습니다. 예. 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읍이지만 당시 상황은 경제적으로 낙후되고 외적 위협도 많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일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 예루살렘에 십분의 일을 뽑아서 거주하게 하고 예, 그 안에서 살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을 다시 거룩하게 채우려고 하는 의도였습니다. 음, 오늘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말씀과 언약이 회복된 후에는 반드시 삶의 터전이 변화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 장에서 십 장까지 이제 회개하고 언약을 갱신한 백성이 실제로 불편한 예루살렘에 자신을 들여놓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감정의 울림에서 끝나지 않고 삶의 선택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음, 제가 이제 교회에서 전임 사역자로 일하면서 여러 행사를 맡을 때 이렇게 전화를 드립니다. 성경 봉독, 기도, 예, 여러 가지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드렸을 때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전화하면 아, 시키시면 해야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나이가 이렇게 점점 젊어질수록 아, 제가 그날 안 될 것 같은데요. 이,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요. 예, 저기 지금 서춘자 권사님은 허리가 골절이 나셨는데도 예, 오셔서 성경 봉독을 하셨어요. 예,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 지금까지 어, 이런 어르신들이 계셔서 예, 예, 신앙의 선배들이 계셔서 이렇게 교회가 어, 지어지고 성장하고 이렇게 유지가 되는구나라는 부분들을 느끼게 됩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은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된 후의 장면입니다. 성은 세워졌지만 그 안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무역 중심지도 아니고 삶이 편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도성이지만 현실적으로는 불편한 곳이었습니다. 음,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축복하였더라. 이 절 한번 보실까요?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예, 또 자원하는 분들이 계시, 있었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백성들은 복을 빌었습니다. 축복을 하고. 이것이 이제 공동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 목사님이 얘기하셨던 그 북한 선교를 하셨던 목사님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예, 북한에 가서 노동교화소라는 곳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분이 이렇게 앞 몰골이 이렇게 뭐래요, 피골이 상처파다고 하나요? 이렇게 삐쩍 마른 분이 이렇게 나오셔서 저희 한국에서 이렇게 왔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저희랑 지금 가시죠 라고 하니까 다급하게 지금 이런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을 발견이 돼도 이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급하게 얘기하는데 그분은 굉장히 예, 느긋하게 잠깐만 잠깐만 기도 좀 하고 와볼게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분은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아, 왜 안 오시지? 왜 안 오시지? 안 오시지? 그런데 그분께서 다시 오셔서 하나님이 가지 말래. 그러면서 쓱 웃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도 당황스러우신 거죠. 그러다가 이렇게 겉 모습을 보니까 밑에 이렇게 신발에 엄지발가락이 있는데 이만한 이제 신발에 구멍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걸 보면서 이분이 울면서 다리를 붙잡고 그 엄지발가락에 입을 맞춥니다. 그, 그리고 이제 다시 가겠다는 건 이제 죽음을 선택하고 거기에 계시겠다는 거잖아요. 북한에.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분이 어, 가, 잘 가. 그러면서 다시 그 노동교화소로 다시 들어가시더라는 겁니다. 어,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지라고 싶지만, 예, 그 자리에 부르심이 있어서 나는 여기 있어야 돼라고 하시는 분들이 언제나 항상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모두 다 그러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눈에 띄지 않는 헌신이 이 예루살렘 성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십일 장에 기록된 대부분의 이름들은 유명한 영웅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예루살렘이라는 하나님의 도성을 지키는 사람들로 성경에 기록됩니다. 이름 없는 헌신자들의 희생이 거룩한 성을 회복시킨다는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에 빛나는 사람들만 조명할 때 성경은 때때로 조용히 홀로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름을 기록합니다. 오늘 예, 본문은 바로 예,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전에 한번 이슈가 되었던 영양사 분이 계세요. 그분은 사실 선생님도 아니고 주역은 아니시잖아요. 근데 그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회자가 됐는데 급식 메뉴에 랍스타가 올라오고요. 뭐 그 급식 메뉴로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메뉴들. 그래서 학생들이 막 찍어가지고 올리고, 예, 우리 급식은 이런 거 나온다? 막 이렇게 해서 또 방송도 나오시고 그러셨던 분이 계시거든요. 예, 그분을 인터뷰하는 방송을 봤습니다. 유재석 씨가 인터뷰를 하는 방송인가 그 방송에서. 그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이, 아, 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 공부하러 오는데 뭐라도 제가 하면 이 친구들이 기뻐서 학교에 올 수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뭐 랍스타가 뭐 때문에 뭐가 문제가 있어서 대량으로 막 수입이 됐을 때 뭐 이게 단가가 얼마 떨어져서 저걸 무조건 사놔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그때 가가지고 사놓고 또 뭐를 또 재료를 뭘 사놓고 막 그렇게 해서 나올 수 없는 그 예산 안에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급식 메뉴들을 해가지고 막 사, 사진을 보니까요, 막 사진마다 막 바닷가재도 있고 <laughs> 막 뭐 꽃게도 있고 뭐도 있고 막 학생들이 좋아하는 그 메뉴들로 예 가득하더라고요. 결국에는 음, 나중에 또 다른 또 방송에서 보니까 어디 대기업에서 또 스카웃을 해가지고 데리고 가셨더라고요. 우리, 우리 급식 일로 와주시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예, 주역은 아니지만 눈에 띄는 자리에 있는 분은 아니지만 그 안에서 부르심을 가지고 그 안에서 어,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그 자리를 그렇게 지키시는 분들이 예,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또 가정도 마찬가지고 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보여주는 핵심 메시지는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어, 은혜를 받았다, 아, 뭐 수련회에서 와 좋았다, 예, 여기서 끝나지 않고 삶의 현실에서 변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묵묵히 교회를 청소하는 손길, 또 한결같이 중보해 주시는 권사님들, 기도자들, 또 말없이 오늘도 먼저 와서 문을 여시는 예, 장로님, 또 물을 떠주시는 권사님, 집사님, 예, 지금까지 헌신하시는 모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디서나 공동체가 유지, 유지가 되고 예, 지속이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저는 요즘에 또 장례식이 많아가지고 가면서 느끼는 점은 잘 몰랐는데 아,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 장례식이나 저기 장례식이나 또 화장터나 항상 계시는 분들이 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생각하면서 예, 제가 아, 존경스럽다라는 마음이 절로 들기도 합니다. 아, 이런 이름 없는 헌신이 오늘 하나님의 성을 세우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름 있는 자를 기억하지만 하나님은 자리를 지킨 자를, 사람을 기억하십니다. 어, 예수님도 바로 그러신 분이었죠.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이름 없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곳에 오셨습니다. 예, 성경에서는 또 이런 이야기도 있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 세상에서는 바라보지 않는 그런, 그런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시골 아주 외딴 곳에 오셔서 거기서 예, 열두 명의 제자들과 그렇게 이름 없이 자신의 일을 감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그렇게 이름 없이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음, 지금 음, 예, 기도하는 자리, 섬기는 자리, 인내하며 살아내는 자리, 그 자리, 예, 기도로 버티고 있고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을 다 기억하십니다. 음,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묵묵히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용기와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
강종수 장로님이 다리를 다치셨습니다. 예, 좀 그래서 예, 오늘 또 수술이 있으시다고 하는데 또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묵묵히 헌신하며 나아가는 분들 위해서도 또 같이 함께 중보하시고, 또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일터에서 또 어떻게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